코너킥 낮게 문전으로 페페 머리 맞고 달려갑니다.
좋아요. 손흥민이 뜁니다. 손흥민이 뜁니다.
반대 필요해요. 페페 머리 맞고 달려갑니다.
좋아요. 손흥민이 뜁니다. 손흥민이 뜁니다.
반대 필요해요. 반대. 자, 반대 황희찬이 달려갑니다. 손흥민, 손흥민 드리블. 자, 반대쪽 황희찬. 손흥민 잡고 손흥민 어디로?
왔다 왔어요.
슛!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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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희찬! 황희찬 골입니다. 해냅니다. 추가 시간에 황희찬의 역전골.
기적이 발생했습니다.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자, 이 상황이면 우리가 십육 강에 갑니다.
올라가죠.
우리가 십육 강 갑니다.
야, 손흥민의 역습과 황희찬의 마무리.
네. 아, 손흥민의 단독 돌파. 그리고 뒤에 따라 들어가는 황희 대패 머리 맞고.
좋아요. 손흥민이 뜁니다.
달려갑니다.
손흥민이 뜁니다.
반대 필요해요. 반대. 자, 반대 황희찬이 달려갑니다. 손흥민, 손흥민 드리블. 자, 반대쪽 황희찬. 손흥민 잡고 손흥민 어디로?
왔다 왔어요.
슛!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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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희찬! 황희찬!
이기긴 했지만 어제 경기가 가장 아쉬웠을 선수, 네, 바로 주장 손흥민 선수겠죠. 지독하게도 골운이 따르지 않았지만 끝까지 든든한 주장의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송기성 기자입니다.
수비 진영에서 볼을 가로챈 다음 육십 미터 폭풍 질주에 수비수 다섯 명을 뿌리치고 날린 슈팅은 아쉽게도 골대를 강타하고 튀어나왔습니다. 모두가 또 하나의 원더골을 예감했던 만큼 손흥민도 머리를 쓸어 올리며 아쉬워했습니다. 후반에도 절묘한 헤더로 골문을 노렸지만 이번엔 슈팅이 크로스바를 맞고 튀어나왔고 손흥민은 손이 아플 정도로 땅을 내려치며 격한 안타까움을 표현했습니다.
많은 찬스를 솔직히 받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도 너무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고, 네, 좀 많이 반성해야 되는 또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경기 내내 불운에 시달렸지만 마음 씀씀이는 그 어느 때보다 빛났습니다. 페널티킥 기회를 후배에게 양보하는가 하면
제가 어, 최종 예선에 들어와서 골이 없었고 어, 너무 감사하게도 흥민이 형이 저한테 찰 수 있도록 또 양보를 해줬고 그 골로 저희가 승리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와의 뜨거운 언쟁도 마다하지 않았고 경기 직후 드러누울 정도로 혼신을 다하고도 주장의 책임을 위해 이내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추운 날씨에도 코로나 이후 국내 스포츠 최다 관중을 기록한 삼만여 팬들을 위해 홀로 끝까지 그라운드를 돌며 손을 흔들었고 개인 에스엔에스에 라커룸 사진과 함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좀 더 시원한 승리로 보답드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어, 그런 부분에서 제가 너무 좀 죄송한 마음이 너무 많이 들고요. 어, 추운 날씨니까 이렇게 늦게까지 계셨으니까 감기 꼭 조심하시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엠비씨 뉴스 송기성입니다.